네, 저는 시월드 고속페리에 근무하는 퀸 제누비아호 선장 고일권입니다. 저희 퀸 제누비아호는 목포와 제주 항로를 운항하는 여객선으로 국제톤수 27,400톤, 길이 170m, 폭 26m, 여객 정원 1,284명, 그리고 400여 대의 차량을 선적하고 최고 속력 24노트의 속력으로 운항할 수 있는 여객선입니다.
되게 시설도 되게 깔끔하고 되게 낭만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각종 편의시설도 많고 뭐 예를 들면 뭐 세븐일레븐도 여기 있고 뭐 파리바게뜨 뭐 각종 이런 편의시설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것? 그것도 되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 뭐 안마의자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6시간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.
이 선박의 내부 시설은 116개의 고급스러운 객실과 함께 대형 아트리움과 영화관, pet playroom 등 다양한 부대 시설을 제공하고 있으며 유럽형의 크루즈급 인테리어로 제작되어 국내 여객선들과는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.
우리 목포하고 제주 출항하는 퀸 제누비아가 새롭게 취항한 것에서 소식을 들었어요.
일부러 이 배에 타려고 시간 변경해서 왔습니다. 아주 새로운 시설 그리고 주변 경치하고 잘 어우러져서 가을의 낭만을 잘 어우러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우리 목포 서해 지역에 이만한 시설이 없었는데 이렇게 또 아늑하고 쾌적하고 새로운 배가 와서 너무나 좋습니다. 하여튼 무한 발전을 기원하고 우리 지역 발전에 많이 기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.
제주 목포 항로가 1004개로 이루어진 섬 다도해를 통과하는 항로이기 때문에 섬과 바다가 잘 어우러진 아름답고 환상적인 풍경을 만끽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.
이 배를 처음 타봤는데 너무나 깔끔하고 좋고 음식도 여러 가지여서 불편한 거 전혀 없었고 너무나 즐거운 여행 된 것 같아요.